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MinTube 모발겜 티비의 크리에이터 민크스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음, 영상을 키게 된 이유는 말이죠. 어, 오늘은 컨텐츠 영상이 아닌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지, 어, 공지사항 한 가지를 전달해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제가 공지해드릴 내용은 어, 잠시 저희 민튜브가 여러분들 아주 짧은 시간 동안 휴식을 좀 가지고 여러분들 돌아오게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자, 사월 십사일 금요일부터 사월 십칠일 월요일까지 모발겜 채널이 잠시 쉬어가게 됐습니다. 예, 이제 그 모발겜 채널이 정식 오픈을 한 지도 두 달 정도 된 것 같은데, 두 달이라는 기간 동안 이제 편집자이신 메모님도 그렇고 이제 크리에이터인 저도 그렇고 매일매일 이제 영상 업로드에 너무 쫓기듯이 살아서, 예, 잠시 그 사 일이라는 기간 동안 그 잠깐 쉬어가면서 영상 비축을 좀 해놓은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깔끔한 업로드를 해드리기 위한 휴식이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조금만 어, 이해를 해주시면은 너무 감사드릴게요. 어, 네. 그렇습니다. 공지사항은 이게 전부고, 예, 공지사항은 이게 전부고요. 그리고 우리 모발겜 채널, 그리고 항상 이 영상 업로드 되면은 일바따로 봐주시고 이렇게요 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항상 너무 감사한 마음이고, 예, 앞으로 또 더 재밌고 음, 더 많은 모바일 게임들 여러분들에게 리뷰해드리고, 그리고 재미, 재미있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런 크리에이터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항상 사랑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여러분들 사 일 뒤에 만나요. 예, 감사합니다.